짜잔. 저번 패치에서 1tier, 2tier 구간 콘텐츠를 개편하면서 원래는 3회였어요. 주 3회. 근데 캐릭터당 주 3회는 진짜 그냥 지옥이었거든요. 근데 그게 주 1회로 바뀌고 획득 가능한 보상을 상향 조정. 그래서 골드랑 재련제로 추가되고, 물론 골드는 못 받습니다. 카드작 하시는 분들은 저 포함해서 골드는 못 받고, 그러니까 카드 획득 확률을 상향 조정하였다. 세 번 돌아야 될 거 한 번 돌고 이렇게 피로도가 훨씬 낮아지고, 한 번만 돌 수 있으니까, 한 번만 돌아도 카드 확률이 좀 올라갔으니까 요거를 오늘 좀 돌아보려고 그래요. 총 5개, 캐릭터 5개를 돌 건데, 엘베리아, 몽환의 궁전, 오만의 방주 요 3개를 총 5캐릭이면은 4명이서 도니까 총 20번일 거 아니에요. 20번. 카드가 얼마나 잘 나오는지 좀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카드가 나오면은 좀 알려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엘베리아부터 한번 가보죠. 아, 근데 이거 되게 빨리 끝나서 할만한데 진짜로? <laughs> 아니, 나왔어요? 오? 나오? 오! 야, 진짜 잘 나온다! 진짜 잘 나오는데요? 생각보다? 물론 남들만? <laughs> 용? 내놔! 떴어요? 뭐. 아, 아르카디아. 아. 잡았어! 아! 자, 정리하자면은, 여기까지는 엘베리아, 몽환, 오만까지는 이제 4인 파티, 낙원의 문은 8인 파티에서 전카 딱 한 번 봤어요. 샨디 딱 하나. 파티원 분이 샨디 하나 먹은 거 딱 봤는데, 결론은 확률이 오르든 안 오르든 먹을 사람은 먹는 거고 못 먹는 사람은 못 먹는다. 이게 결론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